저는 초단타부터 단기, 중기, 장기 모든 투자 영역을 다 하고 있습니다. 단기 매매는 빠른 회전율이 장점인 대신 수익률이 조금 낮죠. 장기 투자는 회전율이 느린 대신 수익성이 매우 큽니다. 그리고 중장기 투자는 신경을 거의 쓰지 않기 때문에 마음 편한 투자로 저는 이 중장기 투자를 놓을 수가 없습니다. 마음 편하게 큰 수익, 이것이 가장 큰 장점이 되죠. 이 중장기 투자 종목을 결정하기까지는 상당히 많은 것을 참고를 하고 고민을 하고 생각을 하고 분석을 합니다. 기본적 분석부터 기술적 분석까지, 산업적 분석까지 많은 것을 하는데요. 큰 틀에서는 3대 원칙을 꼭 따르고 있습니다. 많은 것이 있겠지만 이 3개 정도만 지켜도 결국에는 수익으로 갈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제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중장기 투자 3대 원칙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첫 번째는 산업의 미래성입니다. 지금 우리 지구는 많은 산업이 존재를 하죠. 석유산업, 농업, 수산업, 자동차 산업, 수소산업, 원자력 산업, 통신산업, 너무 다양하고 많은 산업이 존재를 합니다. 그 산업이 6개월 뒤에 유망한가, 1년 뒤에도 유명한가, 5년 뒤에 유망한가, 10년 뒤에 유망한가, 이런 것들을 한번 생각을 해봅니다. 6개월, 1년 정도 뒤에 유망할 것 같다. 그러면 뭐 중기 투자가 되겠죠. 3년 뒤, 5년 뒤, 10년 뒤에도 계속 유망할 것 같다. 그러면은 장기 투자로 가는 것이고요. 자, 인구 절벽과 관련된 산업은 장기로 봐야 되겠죠. 거기에 관련된 산업은 5년, 10년, 20년을 두고 꾸준히 매입으로 들어가는 것이 맞고, 내년에 있을 대선에 관련된 산업들, 대선 관련 정책주들, 이런 것들은 이제 중기로 보고 3개월에서 1년 내를 보고 튀기 전에 미리 들어가서 사놓는, 이것은 이제 중기 매매가 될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본인이 정확하게 어떤 미래를 보고 투자를 하는지를 정확히 아셔야 됩니다. 지금 앞으로 다가올 미래가 수요와 공급으로 수요가 발생할 수밖에 없다라고 판단되는 산업은 공부를 하셔야 됩니다. 그러면 그 산업에 있는 주식은 오르기 마련입니다. 자, 중장기 투자예요. 지금 오르는 게 아니라 언젠간 오른다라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 언젠간 오른다라는 그 확신이 있다면 지금 당장 오르지 않아도 마음이 편해져야 합니다. 자, 예를 들어서 우주산업이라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우주산업은 앞으로 발전을 할 수밖에 없다는 거 여러분들도 이제 다 인정을 하시죠. 그런데 그게 뭐 한두 달 내에, 뭐 1년 내에 갑자기 뭐 우리가 목성을 가고 화성을 가고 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죠?
하지만 10년, 20년, 30년 뒤가 될지 모르겠지만 점차 이제 여행을 이제 시작을 하고 어느 순간 여행 상품이 또 생기기 시작하고 어느 순간 달까지 가고 어느 순간 화성까지 가고 그 단계 단계가 앞으로 수십 년을 걸쳐서 천천히 이루어질 것입니다. 우주산업이 유망하다 해가지고 지금 일주일 뒤에 수익을 내야지 그렇게 들어가는 것이 아니죠. 그죠? 10년, 20년을 보고 들어가는 것이고 앞으로 인플레이션이 올 가능성이 크죠. 그러면 원자재 가격이 상승을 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인플레이션이 6개월 뒤에 올지 2년 뒤에 올지는 아무도 모르는 거죠. 하지만 인플레이션이 올 가능성이 크다고 가정을 했을 때 1년 뒤가 되든 2년 뒤가 되든 지금부터 원자재를 사모아가는, 그리고 1, 2년을 기다리는 것이, 이것이 투자입니다. 그 산업의 미래성이 정해지면 두 번째로 체크해야 될 부분이 해당 산업의 1등 회사인지를 살펴봐야 됩니다. 자, 예를 들어서 우리가 다들 좋아하는 코카콜라, 다들 많이 마시죠? 코카콜라는 수십 년 동안 이 탄산음료에서 전 세계 1등입니다. 거기에 도전하는 회사가 정말 많았죠. 국내로 보면은 815 콜라 혹시 기억나시나요? 제가 올드한 건가? 콜라 독립을 하겠다는 원대한 꿈을 갖고 있었으나 독립에 실패를 한 슬픈 사연을 가지고 있죠. 국내에도 여러 가지 콜라 브랜드가 도전했지만 결국에는 지금 다 코카콜라를 우리도 마시고 있습니다. 세계적으로 보면은 2등인 이 펩시가 수십 년을 1등을 공략을 했죠. 기억나시나요? 뭐 5년, 10년 전에 펩시맨 유행도 했죠. 그죠? 반짝 인기도 얻기도 했고 또 한순간 점유율이 살짝 오르기도 했지만 엄청난 마케팅 비용을 치르고 나서 그 전에도 2등인 펩시는 지금도 결국에는 2등입니다. 또 우리가 사랑하는 커피, 스타벅스, 이 스타벅스 아성에 도전하는 우리나라만 해도 수십 개고 전 세계적으로 커피 브랜드는 아마 뭐 엄청나게 많을 겁니다. 많은 회사들이 1등인 스타벅스를 넘으려고 많은 노력을 하고 있지만 이 스타벅스를 이길 수가 없습니다. 오히려 스타벅스는 더 커지고 있죠. 엔제리너스나 파스구찌, 커피빈, 카페베네 다 죽고 이제 고가 프랜차이즈 브랜드는 스타벅스가 거의 뭐 우리나라를 잠식을 했죠. 그나마 최근에 좀 주목받는 것이 이제 블루보틀이죠. 하지만 스타벅스의 발밑에도 못 따라가는 수익성과 시가총액을 가지고 있습니다. 1등을 하는 회사는 워렌 버핏은 항상 가지고 있고 워렌 버핏은 코카콜라를 수십 년 동안 팔지를 않고 있습니다. 1등이라는 이 브랜드 파워는 웬만해서는 잘 깨지지 않죠. 물론 항상 그런 건 아니지만 우리가 투자라는 것은 항상 리스크와 안정성 두 개를 저울질을 하는데 투자라는 것 자체가 리스크가 전혀 없을 수는 없어요. 그죠? 하지만 리스크가 있는 이 시장에서 리스크를 줄이는 것이 바로 이 1등을 가져가는 것이 되겠죠. 그런데 그 1등도 망할 수 있다. 맞죠? 그렇기 때문에 1등을 여러 군데다가 분산을 하는 거죠. 커피 1등 스타벅스, 콜라 1등 코카콜라, 휴대폰 1등 애플, 카드 1등 비자, 이런 식으로 여러 군데다가 우리가 분산을 해서 리스크를 또 한 번 더 분산을 시키는 것이죠. 자, 이렇게 산업의 미래성을 보고 그 산업이 앞으로 수요가 있을 수밖에 없다. 그 산업의 또 1등 회사다. 이것이 내가 공부가 되고 나면은 세 번째 원칙, 3개월 이상 분할 매수. 자, 이 말은 3개월 이상이 될 수도 있고 6개월 이상이 될 수도 있고 1년 이상이 될 수도 있습니다. 자, 이 말은 당장 수익을 생각하지 않는다. 단기 매매가 아니에요. 단기 매매는 오늘 사고 3일 뒤든 일주일 뒤든 한 달 뒤든 빨리 수익을 내야 되죠. 그죠? 중장기 투자는 지금 당장 수익 낼 생각을 하지 말아야 돼요. 이 생각을 가지면 바로 성공으로 직결을 합니다. 자, 우리가 차트 분석을 하지만 차트 분석이라는 것은 이 가능성을 보는 것이지 100%를 보는 것이 아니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예를 들어서 이 종목이 괜찮다고 판단이 되었으면, 예를 들어서 단기 매매 같은 경우는 뭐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여기서 내려오다가 전저점 라인에서 뭐 이평선 같은 거 넘어서면은 상승 가능성이 있으니까 여기서 뭐 단기 매매를 해볼 수가 있겠죠. 하지만 가능성이지 100% 올라가지 않기 때문에 내려갈 가능성도 존재를 하잖아요. 그러면 단기 매매는 여기서 샀으면 여기까지 내려가면 손실입니다. 손절을 하고 나는 손실을 보고 나와야 되죠. 하지만 1번, 2번 수요가 있을 산업, 성장할 산업의 1등 회사다. 그렇다면은 고점 대비, 이런 고점에서 사면 안 되죠. 고점 대비 수십 프로 내려온 종목이 앞으로 수요가 있을 것인가? 여기서 전저점 라인이구나. 많은 조정을 받았구나. 여기서 나는 3천만 원을 살 거야 라고 여기다가 3천만 원 사면은 계속 중장기 투자를 생각한 사람이 이렇게 투자를 하면은 성공하기가 쉽지는 않습니다. 여기서 여기까지 내려갔습니다. 3개월이든 3년이든 수익 낼 생각을 버리고 좋은 회사다, 앞으로 수요가 있을 수밖에 없는 회사다. 이건 그냥 랜덤으로 켠 종목이에요. 원익 머티리얼즈. 이 종목은 반도체랑 수소차 관련주죠. 앞으로 수요가 있을 수밖에 없는 회사인데 요렇게 계속 내려갔어요. 여기서 사면은 여기까지 마이너스 30%, 40%, 50% 힘들죠. 그리고 바닥 찍고 또 이만큼이나 올라와도 아직 본전까지 오질 않습니다. 하지만 수요가 있는 회사네, 좋은 회사네, 사 모아야지. 제발 이것을 깨달으셔야 돼요. 사 모은다. 여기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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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평단가가 여기가 아니라 이제 여기가 나의 매수 금액은 여기로 바뀌겠죠. 이걸 깨달으셔야 돼요. 주식은 미래가 있는 산업이고 좋은 회사이면은 내려가도 결국에는 오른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내려갈 것도 생각하고 사야 되거든요. 그러면 여기서 다 사는 것이 아니라 내려갈 때마다 산다는 것을 이해를 하면은 주식으로 수익을 내는 것이 어렵지 않습니다.
그냥 편하게 내려갈 때마다 사놓으면 결국에는 시간 지나면 수익을 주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다 산 사람이 이렇게 내려가면 아유 중장기 그거 하면 안 돼 이런 말을 하죠. 분석과 분할 매수 이 두 개념이 없이 중장기 투자를 한 사람은 그런 말을 합니다. 특히 또 고점에 산 사람은 더 그런 말 하죠. 본인이 단기 매매만 하는 분들도 한 달에 조금이라도 지금 시작을 해보세요. 한 달에 10,000원이라도 진짜, 아니 5만원이라도 10만원이라도 적금이라 생각을 하고 1, 2번을 분석을 하고 3번을 이행을 한번 해보세요. 단기 매매로 수익이 안 나시는 분들 한 달, 두 달, 세 달, 네 달, 다섯 달 동안 읽고 벌고 읽고 벌고 하던 것들 6개월 뒤에 이렇게 했던 종목, 중장기 종목이 수익금이 더 큰 것을 경험할 겁니다. 그래서 세계 1등, 10등 주식 부자는 다 중장기 투자자들이죠. 이것을 뛰어넘기 때문이에요. 이것을 이해를 못하니까 계속 단기 매매에 목을 매게 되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만의 원칙, 방법 이런 것들을 잘, 잘 정립을 하고 이런 식으로 본인만의 1, 2, 3, 4, 5, 6, 7, 8, 9, 10 본인만의 원칙을 정확하게 세워서 그것대로 행하면 주식 투자로 수익 내기가 어렵지 않다는 점 잘 숙지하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한번 잘 생각을 해보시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무료입니다. 감사합니다.